질병관리청이 오는 15일부터 코로나 방역수칙 단계를 4단계로 올리며 6시 이후 3인 이상 집합금지, 10시 이후 영업금지 등의
어? 6시 이후에 3인 이상 집합 금지?
뭐하냐?
어, 왔냐?
어, 왔어. 어, 어,
야, 지금 말하긴 좀 그런데 그 재윤이 요즘 좀 이상해진 것 같지 않냐?
응. 걔? 갑자기?
아니, 요즘 내 말도 자꾸 무시하고 내가 준비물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주러 갔다?
응. 어?
근데 무시하고 신경도 안 쓰더라?
어? 아, 설마.
아니, 그리고 걔 요즘 우리 애들이랑 안 놀고 다른 무리 애들이랑만 계속 몰려다니고 그러더라고.
응. 난 잘 모르던데, 걔? 그러지?
아니, 근데 들어봐.
어, 어, 뭐,
걔가 저번에도 내가 카톡 보냈는데.
응.
어? 용석아! 야, 네가 소문냈냐?
뭐를?
저번에 그 재윤이 얘기한 거 있잖아.
아니, 내가 안 했어.
야, 내가 모를 줄 알았냐? 그때 옆에 너밖에 없었어.
뭐, 그래, 뭐 내가 조금 얘기하긴 했어. 뭐, 재윤이도 뭐 네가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거를 조금은 아는 게 낫잖아? 그래.
진짜 착한 척 오지네. 네가 그런다고 재윤이가 좋게 봐줄 것 같아? 어?
야, 넌 뒷땅은 네가 까놓고 왜 나한테 그러냐? 네가 깠잖아.
야, 방관도 죄야. 니는 방관만 한 게 뭐가 잘났다고 그걸 소문을 내.
야, 그게 방관이냐? 야, 그럼 그 상황에서 난 뭐 어떡해.
야, 너 그런 거였어?
아니,
아무 얘기 없다는 듯이 말하더니.
아니, 재훈아, 얘가 뒷땅은 얘가 한 거야. 난 그냥
결국엔 넌 보고만 있었던 거잖아.
아니, 재훈아, 내 말 좀 들어봐.
널 믿은 내가 멍청한 거지.
아니, 재훈아, 진짜.
이번 사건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위한 학급 자체 심의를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고은 측 변호사?
나오셨나요?
네.
네. 학급 심의 검사 나오셨나요? 네. 네. 그럼 지금부터 학급 자체 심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변호사님부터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고은이가 뒷담화를 한 것은 맞지만 고은만의 잘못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같이 있었던 여민은 뒷담화가 오가는 그 자리에서 방관했습니다. 이것은 뒷담화에 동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잘못은 여민이에게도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검사 측 반론하세요. 네, 변호사 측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방관하는 것을 떠나서 일단 그 기초적인 틀을 고은이가 만들었습니다. 지금 자료를 보면 고은이가 먼저 재윤에 대한 뒷담화를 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뒷담을 하였고 그로 인해서 재윤이에게 막대한 피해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것을 여민이는 그냥 알려준 것뿐입니다. 그게 정의의 용사 아닙니까? 이상입니다. 고은이 뒷담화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아무 말 없이 말리지도 않았으며 동조했습니다. 재윤이 보이니 바로 고은에 대한 뒷담화, 그러니까 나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고은에 대한 또 다른 뒷담화를 깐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정의의 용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저 박쥐처럼 서로 이간질 시키는 거 아닐까요? 에? 네. 그럼 혹시 양측 증거나 증인 출석하셨습니까? 고은이가 여민이의 머리채를 잡는 장면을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선서. 저는 양심에 따라 진실만을 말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증인. 증인은 본인이 재윤에 대한 뒷담화를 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십니까?
어느 정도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오해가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거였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재윤이는 지금 여민의 말만 들었습니다. 여민은 앞에서는 재윤이를 위하는 것 같이 해도 뒤에서는 재윤이를 엄청 까고 다닙니다. 저는 억울합니다.
판사님, 지금 고은은 거짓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고은이 사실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고은은 지금 학교에서 소외당할까봐 지금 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기 그 뒷담 여민이가 먼저 시작한 겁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먼저 시작했다는 증거도 없지 않습니까?
고은은 지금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증인 자격을 박탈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고은이 용기를 내어 발언한 것입니다. 고은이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여민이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더 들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고은이가 지금 걸리는 게 있으니까 지금 싸움을 건 거 아닙니까? 여민이 먼저 도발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증거 있습니까? 아니, 뭐 그쪽은 고은이가 거짓말했다는 증거 있습니까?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고은이 걸리는 게 있으니까 싸움을 먼저. 아니, 저도 아까 여민이가 먼저 도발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다들 조용히 좀 하세요. 조용히 좀. 그럼 판결 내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반에서 크게 이슈가 되었던 문제로서 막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판사님!
어, 건우야! 내가 떡볶이 사줄까?
어? 갑자기?
아니, 너 이제 뭐 학급 재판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힘내라고. 떡볶이도 사주고 너 갖고 싶은 거 말만 해. 내가 다 사줄게.
알겠어.
어, 건우야, 너 가방도 무거워 보인다. 내가 가방 들어줄게.
판사님, 마저 판결 내려주시죠. 판사님이 마저 고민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좀 계세요. 그쪽이나 조용히 하세요. 그쪽이라니요. 그쪽도 아까 그쪽이라고 했으면서 왜 그러세요? 그럼 그쪽도 아까 그쪽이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야죠. 다들 정숙하세요, 정숙. 이 사람들이 진짜. 판결 내리겠습니다. 현 시간부로 재윤과 고은의 우정을 더 돈독하게 할 것이며 고은이 반 아이들로부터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일들이 또 다시 일어난다면 더 무거운 처벌을 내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판사님 뒷돈 거래하셨습니까? 이게 뭡니까? 공정한 재판을 하셔야지.